1월 4일 남자 농구, 자, 전자랜드 대 모비스 한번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개그랜드 그리고 원정팀 모비스, 자, 한번 분석 시작해 볼게요. 자, 중위권 싸움이 피 터지고 박 터지는 시합이 될 걸로 예상되는 부분이고요. 리그 5위와 5위와의 대결, 이번 승부로 3위까지 노려볼 수 있는 경기가 됩니다. 아주 재미난 경기로 예상되는 부분이고요. 무엇보다 전자랜드 지난 경기 팀 분위기가 상승하고 주전 선수들이 좀 더 탄력받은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14승 13패, 자, 승률 52%, 홈 승률 54%, 원정 승률 50%. 자, 팀 성적상 득점 79득점, 실점 78실점, 여기에 스틸이 7.7개입니다. 무엇보다 전자랜드 같은 경우 빠른 농구를 추구하다 보니 스틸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턴오버가 무엇보다 적습니다. 10.8개. 자, 같은 5위에 머물고 있는 모비스지만 상대 전적은 모비스가 월등히 유리합니다. 3승, 현재 3승. 그리고 모비스의 강점인 리바운드를 앞세워 경기를 플레이할 것으로 예상되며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지만 어떠한 플레이가 나올지는 알 길이 없는 중위권 박터지는 싸움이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전자랜드 같은 경우 SK를 만나서 주전인 김낙현, 전현우, 이윤기, 그리고 무엇보다 빅맨인 이대현 선수가 살아났습니다. 고무적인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주전들이 살아났다. 백업이 살아나는 것보다 주전이 살아나는 것만큼 팀에 좋은 영향을 끼칠 우려가 없습니다. 자, 무엇보다 전자랜드 같은 경우 이 분위기를 이끌어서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 이 중위권 싸움, 박터지는 싸움에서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원정팀 모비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SKCC 1위와의 맞대결에서 힘 한번 제대로 못 써보고 주전 선수들이 재활약을 못해줬습니다. 식스맨들이 거의 다 한 경기. 그리고 무엇보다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비스 토종 선수들이 활약을 제대로 못해주고 있습니다. 함지훈, 기승호 선수가 제 몫을 다해주지 못하면서 최악의 상황에 치닫고 있는 부분이고, 이번 중위권 싸움 5위와의 5위와의 대결에서 패하게 된다면 분명 하위권으로 추락할 수 있는 빌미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모비스에게도 무조건 필요한 승리가 필요한 모비스입니다. 자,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플레이어. 자, 전자랜드, 개그랜드, 개그만 하지 않으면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이고요. 김낙현 선수, 이대헌 선수 주전이 살아난 상황, 무엇보다 주전이 살아난 게 가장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정영삼 고참이 빠졌지만 주전인 김낙현, 이대헌, 이윤기 선수가 고른 득점을 올려주면서 참 다행입니다. 지금 고참이 빠진 상황에서 다른 후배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다. 그러면 상위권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박 기자가 이렇게 목소리에 핏대를 높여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외국인 탐스, 심스 좀 분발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외국인이 이렇게 좀 못해주고 있는 상황이 참 아쉬운 부분이고요. 리바운드만 잘 잡아주면 되는 게 아니라 외국인으로서 득점도 책임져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스맨 차바위 선수가 기회가 나면 던져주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줘야 지금 전자랜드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 예전에 1위를 달리고 있던 전자랜드입니다. 좀 더 분발해서 상위권 1위까지는 못 올라가더라도 상위권으로 PO 진출을 하기를 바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김낙현 선수 지난 경기 13득점에 7어시스트 4스틸 전체적으로 팀을 잘 꾸려나갔습니다. 김낙현 선수가 주축이 되어 주도를 하는 플레이였고, 여기에 국산 이대헌 선수 국산차가 리바운드 9득점, 어시스트 1개, 스틸 1개까지 해주면서 팀 내 최고 득점인 15득점을 해줬다. 김낙현, 이대헌이 살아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 부분입니다. 자, 원정팀 키 플레이어 보겠습니다. 자, 모비스 같은 경우, 자, 리그 5위를 하고 있지만 한숨만 나오고 있습니다. 만수 감독의 머리털이 빠지는 소리가 들릴 정도예요. 이유인즉 모비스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는 게 아닙니다. 모비스 원정 멤버인, 원년 멤버인 지금 함지훈, 기승호 선수가 도저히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함지훈 선수 빅 맨으로서 리바운드를 해주고 있는 것도 아니고 득점을 해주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놀러 나온 느낌입니다. 뭔가 이상해요. 지금 함지훈 선수 빨리 정신 차릴 필요가 있고, 기승호 선수 옛날 같은 모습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3포인트를 멋있게 던지던 기승호 선수의 모습이 진짜 아쉽습니다. 그 모습이 그리울 뿐이고요. 그리고 돌파를 잘하는 기승호 선수입니다. 자, 골밑 돌파를 통해서 득점을 만들고 fadeaway, 점프슛, 다재다능한 재능을 가진 선수입니다. 지금 뭐 고참입니다. 기승호 선수 절대가 아니에요. 팀에서 활약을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모비스 같은 경우 참 특이해요. 전학생들이 잘해주고 지금 원년 멤버는 못해주고 이런 상황입니다. 오리온스에서 건너온 최진수, 장재석, 이현민 선수가 득점을 다 책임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국내 선수들, 모비스 원년 멤버들 김민구 선수까지 다 싸그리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김민구 선수 지난 경기에 0득점 최악입니다. 0득점 하는 선수는 프로라고 할 수가 없어요. 연봉 깎이는 소리가 막 들립니다. 뚜루루루 떨어지는 소리가. 자, 외국인이 그나마 좀 해주고 있는 모비스예요. 롱 선수가 18득점에 16리바운드.
괴물 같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데 팀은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리바운드를 외국인이 16개나 잡아줬다. 그러면 국내 선수들이 던져서 넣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비스 상위권으로 올라가기 위해선 이번 중위권 싸움 5위 대 5위 대결 전자랜드를 이기고 올라갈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경기 똥된장이 아닌 중위권 뭔지 모시긴지 모시긴지의 대결입니다. 모시기야 머시기의 대결로 보시면 돼요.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전자랜드 홈에서 전자랜드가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뭐 머시기야 모시기야의 대결이지만 전자랜드가 한 표가 기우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SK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챙기면서 연승 가도에 불을 붙일 찬스가 될 개그랜드입니다. 개그랜드는 개그만 하지 않으면 돼요. 주전 선수들이 고른 득점포가 가동되기 시작했고 홈이라는 이점을 살려서 상위권 도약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안심하고 방심할 수 있는 경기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 모비스의 원년 멤버인 기성호와 함지훈이 살아난다면 모비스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중위권이기 때문에 누가 이겨도 할 말이 없는 경기, 이러한 경기는 핸디 언오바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박기자의 핸디 언오바 궁금하시고 박기자와 같이 승리를 쟁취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